내 몸의 마지막 치유 전략. 암은 병이 아니다. 선글라스와 자외선 차단제. 암의 주요 원인. 불행히도 햇빛 속에 포함된 자외선은 창문, 벽, 안경, 선글라스, 선크림이나 의복에 의해 쉽게 차단된다. 그런데 자외선 차단은 왜 나쁜 것일까? 바로 자외선에는 인류가 지금까지 가진 것 중에 가장 강력한 천연의약품이 들어있기 때문이다. 천구백삼십삼 년까지 연구자들이 밝혀낸 바에 따르면 햇빛은 결핵, 고혈압, 당뇨, 그리고 모든 종류의 암을 비롯해 백육십오 가지 이상의 질병을 치료하는 데 도움이 되는 것으로 증명되었다. 오늘날 우리가 알고 있는 이런 치료법도 햇빛만큼 광범위한 치료 효과를 가져다 주지 않는다. 게다가 건강을 위해 필요하다고 광고하는 자외선 차단제는 독성 화학물질로 가득 차 있어 문제를 더욱 악화시킨다. 그리고 피부암을 예방하는 데 있어 자외선 차단제 효과는 의심스럽기 그지없다. 몸속 비타민 D의 수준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자외선 차단제를 사용하지 않고 정기적으로 태양에 노출되는 것이 필수적이다. 여러분은 아마 하지만 해로운 자외선은 어떻게 하느냐고 물을 것이다. 화상을 입기 쉬운 체질이라도 규칙적이고 제한적인 수준으로 태양에 점진적으로 노출되면 태양에 대한 내성을 발달시키는 데 도움이 된다. 또한 태양 과다 노출로 인한 산화 피해를 줄이는 천연 자외선 차단제 역할을 하는 천연 항산화제인 아스타잔틴 보충제를 사용할 수도 있다. 나는 태양이 피부암을 일으킬 수 없다는 것을 분명히 보여주는 과학적 연구 결과들을 인용한 바 있다. 태양이 피부암을 유발한다는 것을 증명하는 과학적 연구는 현재까지 없다. 피부암과 햇빛에 의한 손상은 서로 별개의 문제다. 또 햇빛 때문에 알레르기가 생길 수도 없다. 그러나 이 책에서 설명한 것처럼 섭취하거나 피부에 도포했을 때 자외선과 산 혹은 다른 화학물질과 서로 반응하여 염증 반응을 일으키는 특정 식품이나 화학물질이 있다. 이것이 알레르기나 햇빛에 대한 높은 민감성을 흉내낼 수 있다. 나는 간 청소와 관련해 오랫동안 연구하면서 간을 간내 담석으로 가득 채우면 햇빛에 매우 민감해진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담석이 가득 차있는 간은 혈액을 제대로 해독하지 못해 피부를 통해 독소를 제거해야 되고 이로 인해 멜라닌 생성을 방해할 수 있다. 피부가 햇빛에 노출되면 붉어지고 염증이 생길 수 있다. 나는 인생의 대부분을 아프리카와 인도, 키프로스 등의 더운 나라에서 살았다. 간을 깨끗이 청소한 이후 나는 햇빛에 대한 민감성이 사라지고 더 이상 햇빛에 타지도 않게 되었다. 더 많은 독소가 피부 속으로 유입될수록 피부는 더 많이 탈 것이다. 또 선글라스를 착용하면 피부 속 멜라닌 생성을 조절하는 뇌 호르몬 생성을 방해하는데 멜라닌은 자외선이 피부 깊이 침투하는 것을 막아주는 역할을 한다. 따라서 선글라스를 쓰면 자외선이 피부의 가장 깊은 층으로 더 철저히 침투하여 세포를 손상시키고 유전자를 변이시키게 된다. 이것은 또한 피부암을 포함한 모든 종류의 암에 대한 가장 강력한 예방 요인 중 하나인 비타민 디 생성을 방해한다. 다시 말하지만 피부암은 햇빛과는 상관이 없고 오히려 선글라스 착용과 관련이 있다. 영국, 미국, 오스트레일리아에서 실시된 대규모 연구에 따르면 주로 실내에서 사는 사람들이 피부암 발병률이 가장 높은 것으로 나타났다. 더군다나 암은 햇빛에 노출되지 않는 신체 부위에서 나타나는 경향이 있다. 연구 결과는 마지막으로 자외선이 매년 증가하는 것이 아니라 감소하고 있음을 보여준다. 어떤 해에는 전년 대비 영 점 사 퍼센트까지 감소한 적이 있다. 우리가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 필수적인 양의 비타민 디를 만들기 위해서는 그 어느 때보다도 태양에 더 많이 노출될 필요가 있다는 점에서 더욱 우려된다. 감사하게도 의사들은 이제 태양을 비난하는 오래된 정책이 구루병, 암, 심장병, 골다공증, 다발성 경화증, 인플루엔자, 그리고 비타민 디 결핍과 관련된 모든 다른 질병들의 대유행을 야기했다고 경고하고 있다. 태양은 피부암, 시력을 잃게 만드는 백내장, 그리고 피부 노화를 일으키는 주범으로 인식되고 있다. 햇빛에 노출되는 위험을 감수하는 사람들만 선글라스나 선크림을 사용하지 않고 있으며 태양 광선에 화상을 입지만 않는다면 햇빛이 기분을 좋아지게 만든다는 사실을 알고 있다. 햇빛에 포함된 자외선은 갑상선을 자극하여 호르몬의 생산을 늘리고 그 결과로 신체의 기초 대사율이 증가하게 된다. 이는 체중 감량과 근육량 증가에 도움이 된다. 가축들은 실내에 갇혀 있을 때 더 빨리 살이 찌는데 햇빛을 쬐지 않는 사람도 마찬가지다. 따라서 체중을 줄이고 근육의 힘을 키우고 싶은 사람은 규칙적으로 햇빛을 쬐어야 한다. 누구든 햇빛을 쬐지 못하면 몸이 약해지고 그 결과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 문제가 발생한다. 시간이 흐를수록 생체 에너지가 줄어들고 그것이 그 사람의 삶의 질에 반영된다. 노르웨이나 핀란드 같은 북유럽 국가의 경우 일 년에 몇 개월씩 해가 잘 들지 않기 때문에 그곳 주민들은 해가 잘 드는 곳에 있는 나라 사람들에 비해 성격이 급하고 피로, 질병, 불면증, 우울증, 그리고 자살 등의 발생 빈도가 훨씬 높다. 또 피부암 발생률 역시 상대적으로 더 높다. 스코틀랜드 북방의 오크니 제도와 세틀랜드 제도의 흑색종 발생 빈도는 지중해의 섬에 비해 열 배 이상 높다. 자외선은 솔리트롤이라는 피부 호르몬의 생성을 촉진시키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 솔리트롤은 우리 몸의 면역 체계와 여러 가지 조절 중추에 영향을 미치고 송과선에서 분비되는 호르몬인 멜라토닌과 함께 밤과 낮의 길이나 계절에 따른 일조시간적 변화 등을 감지하여 계절과 밤낮의 길이에 반응하는 생체 리듬에 관여한다. 우리 몸의 적혈구 속에 있는 헤모글로빈은 모든 세포 기능의 필수 요소인 산소를 묶어두기 위해 자외선을 필요로 한다. 따라서 햇빛을 잘 쬐지 못하는 것은 피부암과 다른 형태의 암들을 포함해 거의 대부분의 질병에 대한 공통 책임을 지게 된다. 그러므로 자외선 차단제를 사용하는 일은 여러분의 피부나 생명을 보호하는 것이 아니라 자외선 차단제 제조업체와 암산업이 벌어들일 수십억 달러의 이익을 보호하는 것이다. 인간의 몸은 여러 가지 유익한 목적으로 자외선을 흡수하도록 설계되어 있다. 그렇지 않다면 우리 몸의 피부와 눈이 태생적으로 자외선을 차단하도록 만들어졌을 것이다. 가장 중요한 이유 중 하나가 자외선이 정상적인 세포 분화에 꼭 필요하다는 사실이다. 햇빛이 부족하면 세포의 정상적인 성장에 지장을 주고 이것이 암을 유발한다. 일반 자외선 차단 안경이나 콘택트 렌즈를 비롯한 선글라스는 황반변성과 같은 퇴행성 안구질환의 원인이 된다. 평상시 선글라스를 착용하는 많은 사람들이 지속적으로 시력이 나빠지는 것으로 보고되고 있다. 여러분의 눈에 적절한 양의 자외선 노출이 부족해지면 피부에 심각한 결과를 초래할 수 있고 생명에도 위험 요소가 될 수 있다. 보통의 경우 우리 눈의 시신경이 햇빛을 감지하면 바로 뇌 하수체에서 멜라닌 형성 세포를 촉진하는 호르몬이 생성된다. 멜라닌 형성 세포는 피부에 자연스러운 색을 만들어주고 태양광선의 화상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하는 멜라닌이라는 색소를 생산한다. 피부가 태양광에 노출되면 멜라닌 생성 세포가 더 많은 색소를 생산하여 피부가 햇빛에 그을리고 어두운 색을 띠며 멜라닌을 대량으로 생산하게 된다. 하지만 선글라스를 쓰면 이러한 과정이 방해받는다. 뇌하수체는 피부를 햇빛으로부터 보호하기 위해 멜라닌 형성 세포의 생산에 시동을 거는 대신 바깥이 점점 어두워진다고 생각하여 멜라닌 형성 세포를 촉진하는 호르몬의 생산을 급격히 줄여버린다. 결과적으로 여러분의 피부에 훨씬 적은 양의 멜라닌이 생산되고 이로 인해 피부가 햇빛으로부터 제대로 보호받지 못하고 손상을 입게 되는 것이다. 겉으로 보기에는 햇빛 때문인 것처럼 보이는 피부 손상은 자외선 차단제 제조업체들과 암산업에 의해 더욱 과장되고 있다. 피부 미용 관련 업체에서 자외선 차단제를 홍보하는 주된 이유는 자외선 차단제 생산업체들로부터 엄청난 자금 지원을 받기 때문이다. 이제 자외선 차단제가 여러분에게 해줄 수 있는 것이 무엇인가 하는 문제로 돌아가 보자. 그것들은 흑색종뿐만 아니라 다른 여러 암과 기능장애 원인이 된다. 가장 충격적인 것이 일반적으로 사용되는 자외선 차단제의 많은 화학물질들은 강력한 에스트로겐 활성작용을 하는데 이것이 어린이들의 성적 발달과 성인들의 성기능에 심각한 영향을 미치고 암 발병 위험률을 증가시킨다는 사실이다. 호르몬 균형을 깨뜨릴 수 있는 화학물질에 노출되는 것은 조심스럽게 표현하면 여러분의 건강에 엄청난 위험 요소를 만드는 것이다.